일 분기 십이 과 목요일. 계속되는 어려움. 기억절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라반이 속임수를 써서 라헬 대신 레아와 야곱을 결혼시켰지만 그렇다고 해서 야곱이 레아를 아내로 삼지 않는다면 온 가족에게 불명예스러운 일이 된다는 것을 야곱도 알고 있었습니다. 라헬을 너무도 사랑했던 야곱은 라헬을 둘째 아내로 삼는 대가로 앞으로 칠 년을 더 일하라는 라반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후에 라헬과 결혼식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이제 야곱은 본의 아니게 두 명의 아내를 두게 되면서 끝없는 가정 문제들을 겪을 것이었습니다. 두 자매는 서로 시기했습니다. 레아 입장에서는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심에 끓어올랐고, 라헬 입장에서는 자신은 자녀가 하나도 없는데 레아는 아이들을 줄줄이 낳았기 때문에 질투했습니다. 레아는 결혼 후 첫 칠 년 동안 아들 여섯과 디나라는 딸 하나를 낳았고 자신의 여종을 통해서도 아들 둘을 더 얻었습니다. 같은 시기에 라헬은 자신의 여종을 통해 아들 둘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약속된 칠 년이 끝나갈 즈음에 라헬은 드디어 자신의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야곱은 아내들의 결혼 지참금을 갚기 위해 삼촌 라반을 위해 십사 년을 일했습니다. 이제 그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라반은 계속 야곱을 강권하여 더 머물러 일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셨기 때문에 야곱이 돌보는 라반의 양떼와 소떼는 엄청나게 늘어났고 라반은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욕심 많은 라반은 당연히 이런 유능한 일꾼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야곱은 자신의 가족을 부양해야 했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 왔을 때 가진 것이라고는 지팡이밖에 없었습니다. 십사 년을 열심히 일했더니 대가족이 생겼지만 그 외에는 재산이 거의 없었습니다.
라반은 이제 야곱에게 받을 품삯을 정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참으로 이상한 제안을 했는데 무슨 제안이었는지 창세기 삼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을 찾아 읽어보세요. 라반은 그 이상한 계획을 받아들였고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육 년 만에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라반과 그의 아들들은 날로 번성하는 야곱을 시기하였고 그를 모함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읽어보세요. 적용하기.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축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겪게 됩니까? 시편 일 편을 읽어보세요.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